십일 번 일단 먼저 볼게요. 십일 번에 보시면 이제 계수가 모두 음이 아닌 정수다라고 돼 있어요. 음아정이야. 음이 아닌 정수를 계수로 가지는 거야. 정수인 계수를 가지는 거고, 두 다항함수 F와 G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의 가조건부터 봅시다. 가조건에 자, 에프엑스의 전체의 제곱 곱하기 지엑스가 있어요. 자, 여기에 x의 오 승으로 나눴을 때 이게 사가 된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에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나 조건 봅시다. 나 조건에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의 오 승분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의 자, 이 녀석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얘가 얼마가 되더라? 이가 된다. 두 가지 조건이 일단 나와 있죠. 봐봐. 아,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녀석이 일단은 바로 알 수 있는 게 사 엑스 오 승에 땡땡땡 이렇게 간다는 얘기잖아. 오케이? 그치? 자, 저렇게 간다는 얘기고, 자, 뒤에 있는 녀석은 이거 통째로 얘가 어떻게 된다? 이 엑스의 오 승에 앞에 땡땡땡 이렇게 간다는 얘기야. 뒤에는 더 이상 없고. 맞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게 될 텐데요. 자, 여기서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면 차수부터 먼저 볼 수가 있는데 차수에 대한 언급이 없으니까, 자, 얘가 지금 차수부터 먼저 본다라면 일 차면 삼 차가 될 수도 있고, 얘가 이 차면 얘가 일 차도 될 수 있고 삼 차부터는 될 수가 없을 거 아니야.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되겠느냐를 조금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F가 이 차고 F가 이 차고 얘가 일 차가 되면 얘가 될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아, 얘는 탈락이고, 그러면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이해되시죠? 아, 그러면 얘는 몇 차야? 얘는 일 차야. 얘가 일 차가 되는 상황이고 얘가 몇 차가 되는 상황이야? 삼 차가 되는 상황이에요. 오케이? 일 차와 삼 차가 되는 상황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살펴봅시다. 그 그렇다면 잘 들어봐봐. <clears throat> 음, 얘가 일 차가 되고 얘가 삼 차가 되는 거고 최고차 계수들을 조금 살펴봤었을 때, 자, 여기 있는 이 녀석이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에프엑스를 뭐 에이엑스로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지엑스를 비엑스 세제곱으로 시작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니까, 자, 첫 번째 에이제곱 비라는 녀석은 에이제곱의 비라는 녀석은 사가 된다라는 관계식이 일단 나오겠네. 오케이? 첫 번째 거 하나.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여기 한번 볼게. 밑에 있는 거 한번 보면, 자, 이거, 이거 생각을 좀 잘해야 되거든. 나는 이 생각이 제일 여기서 핵심적이라고 생각을 해. 자, 어떤 부분이야? 결국 얘는 일 차가 있을 거고 일 차랑 똑같은 삼 차 두 개가 있는 거야. 자, 여기가 일 차가 있는 상황이고 똑같은 삼 차 두 개가 있는 건데 우변의 이 수식이, 자, 땡땡땡 더하기 이의 x의 오 승이라는 얘기는 여기 있는 이 수식은 몇 승으로 나눌 수 있다? x의 오 승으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러면 x의 오 승으로 나눌 때에 x들이 x들 다섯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여기도 x를 다섯 개로 나눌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봐. 얘랑 얘랑은 서로서로 같은 수식이니까 여기가 만약 인수를 x라는 인수를, 아니 여기서 인수가 다섯 개 있잖아. x의 오 승으로 묶여가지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 끝에 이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쪽도 x의 오 승으로 묶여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맞죠? x의 오 승으로 묶여 나와야 되는데 얘가 지금 삼 차가 되고 얘가 지금 삼 차가 되는 거니까 이쪽이 칠 차가 되는데 문제는 같은 수식이고 여기 일 차밖에 되지 않으니까 여기서 삼 차가 인수를 몇 개 가질 수밖에 없어. 두 개, 두 개밖에 못 가져요. 한 개 못 가지죠. 한 개, 한 개 가지면 나머지 인수를 얘가 다 가져야 되는데 얘 일 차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두 개, 두 개, 한 개 가져야 된다 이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그러면 아, 끝났네. 여기가 어떻게 시작한다? 에이엑스로 시작을 하는 거고, 맞죠? 얘는 에이엑스로 그냥 이렇게 시작하면 되는 거고, 이쪽 부분은 뭐 비라고 시작했으니까 비엑스 제곱에 뒤에 있는 녀석은 뭔가 일 차가 있겠죠. 여기에 뒤에 있는 녀석이 x 플러스 뭐 알파, x 플러스 알파 뭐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이런 형태가 되는 상황이고요. 그럼 봐. 최저차만 보시면 되겠죠. 최저차만 딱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 날라가고, 아니, 뒤에 있는 건 똑같잖아요. 똑같은 거니까. 똑같이 다 있으면, 자, 이 식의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이 식의 계산의 결과가 누가 되느냐. 자, 에이라는 녀석이랑 알파 제곱이 있겠죠. 오케이? 됐어요?
알파 제곱이 있는 거 맞나? 영 집어넣어서 약분 탁탁탁탁 약분이 되면서 에이비 아닌데 bx 제곱이고 x 플러스 알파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없애고 난 다음에 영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네. 에이비에 알파 제곱이 되겠네. 오케이? 이 값이 지금 이가 돼야 되겠네요. 이해되세요? 이런 형태가 돼야 될 수밖에 없겠네. 다 됐죠? 이해되세요? 그러면 뭐가 돼야 되는데? 이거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뭘 해줘야죠? 저기가 이, 일이면 이, 일, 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일, 사 안 되잖아. 일, 사 안 되잖아요. 일, 사 되면 여기 사 되는 거니까 사가 되면 음이 아닌 정수를 곱해가지고 이로 못 만드니까 a가 무조건 이 돼야 되겠네. 오케이? 부정방정식 형태로 이 돼야 되고 b 값은 일 돼야 되고 알파도 일 돼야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다 끝났죠. 그러면 값을 찾아내시면 된다는 얘기야. 다 됐지? 이해되세요? 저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 이해되시죠? 자, 넘어가서 우리가 삼십, 아까 전에 삼 번은 집에 가서 해보시고 삼십삼 번 집에 가서 해봐. 삼십육 번 봅시다. 삼십육 번. 자, 삼십육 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양수 에이비가 있어요. 여기가 A와 B가 있을 텐데 얘가 B가 삼보다 크다 그랬고 B가 삼보다 크다 그랬어요. 자, 최고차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야. 에프엑스가 x제곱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는 지엑스가 있어요. 지엑스가 있을 텐데 이 지엑스가 x 플러스 삼과 에프엑스를 곱해줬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x 플러스 a와 f의 x 빼기 b가 되는 건데 x가 음수고 하나는 x가 영 이상이더라. 이렇게 돼 있어. 자, g라는 녀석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고 얘랑 얘랑이 얘가 연속이래. 연속함수가 되어 있고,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느냐, 거기 보시면 limit x가 어디로 가까이 갈 때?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삼의 전체의 제곱분의 위에가 루트의 gx의 절대치 더하기 gt의, 잘 보세요. 제곱이고 제곱이 되는 상황이고, 그 다음 뒤에 있는 게 얼마가 되느냐면 마이너스의 절대값 지티가 이렇게 되겠네. 자, 이 녀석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 이 녀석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 t값이, t값은 뭐랑 뭐밖에 없다? 마이너스 삼과 육밖에 없다. 마이너스 삼과 육밖에 없다. 뿐. 자, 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게 밑에 게 해석이 잘 안 될 거란 말이야. 밑에 게 해석이 잘 안 될 텐데 밑에 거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잘 한번 살펴봅시다. 이 값이 존재하지 않는데, 그럼 존재하지 않으려면 어떤 형태가 있어요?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존재하는데도 서로 다를 수도 있을 거면서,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좌극한과 우극한이 존재하는데 다를 수도 있는 이러한 케이스도 되겠지만 어떤 케이스도 되겠어요? 이런 케이스도 되겠죠. 뭐 어떤 값이 있으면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이 갈 때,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이 갈 때 이 함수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발산할 수도 있잖아. 오케이? 결국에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건데 존재하지 않는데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 전체가 t값은, 여기에 해당하는 t값은 마이너스 삼과 육뿐이고, 변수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는 x가 움직이는 상황이 극한의 상황에서는 여기 있는 t값은 하나의 마이너스 삼, 육은 하나의 t값일 뿐입니다. x랑 t값은 달라요. 자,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 t값은 마이너스 삼이랑 육밖에 없으니까 마이너스 삼과 육이 아니면 전부 다 수렴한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그럼 마이너스 삼과 마이, 마이너스 삼과 육이 아닌 부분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 얘는 웬만하면 수렴한다는 얘기라고. 이 상황을 제외하면. 그래서 아 만약에 이제 이렇게 조금 살펴봅시다. 자, t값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녀석과 이제 육이 아니다라는 상황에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자고. 이런 상황에서 진행을 한번 해보면 자, 그럼 무조건 뭐가 돼? 수렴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수렴하겠죠? 이해되세요? 그러면 수렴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마이너스 삼을 딱 집어넣게 되면 얘는 영으로 가니까 위에도 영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 자, 영분의 영꼴이 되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봐. 일단 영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얘가 지금 영으로 가야지만, 다시 한번 보면 지엑스가 x가 마이너스 삼 근처니까 영보다 작죠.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하는 수식이 얘를 타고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얘를 타고 들어가면서 이제 정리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얘를 정리했었을 때 이렇게 되겠네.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얘는 그냥 지엑스의 절대값이고 밑에 있는 녀석은 x 플러스 삼의 전체의 제곱이고 루트 하나 붙어요. 루트 하나 붙어서 지엑스의 절대값, 지엑스의 절대값에다가 지티에 이렇게 제곱이 되겠고 여기 뒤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의 지티가 되겠네. 여기에 절대값이 이렇게 붙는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리고 유리화를 시킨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이 간다는 얘기는 x가 이 근방에 있다는 얘기고 음수에 있다는 얘기니까 영보다 작은 함수 얘가 대체돼서 들어가겠죠. 여기에 절대값이 씌워지는데 여기서 에프엑스의 중요한 역할이 하나가 결정이 됩니다. 그게 뭐냐? 여기 절대값이 이렇게 있는데 자, 봐. 이 밑에 있는 녀석 이거를 싹 다 날려줘야지만 분모의 영인자가 지금 두 개나 있잖아. 분자도 그럼 영인자가 두 개, 최소한 두 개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자, 여기에 절대값이 붙는 요 에프엑스 안에 뭐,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 x 플러스 삼이 있어야 돼. 이해되세요?
있으면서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x고 뒤에 빼기 k라 적든 알파라 적든 그거는 알아서 하시면 되겠지. k 뭐 맞물리는 거 없지? 어, 없네. 됐어? 자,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제 거의 다 끝났어. 갑자기 거의 다 끝났다? 그러니까 파악만 제대로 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에프엑스랑 에프엑스랑 이거가 밖으로 제곱이 돼서 다 털려서 나갈 거고, 자, 이제 남아있는 게 뭐냐? 절대값 x 빼기 k가 되는 거고. 자, 다시 이 상황에서는 수렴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수렴을 해야 돼. 자, 요 상황까지 왔고 없어져. 없어져야 되는 상황. 이 뭐 쭉 없어졌어요. 그리고 자, 여기에 뒤에 있는 녀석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봐. 마이너스 삼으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삼으로 가게 되면 여기 있는 이 녀석이, 이 녀석 자체가 없어지고 얘는 영으로 가겠지. 이해되세요? 얘 영으로 가겠죠. 얘는 영으로 가겠죠. 아, 어차피 마이너스 삼으로 가니까 이거 g 마이너스 삼은 어차피 이 함수 탈 거니까 영이 될 거 아니야. 영이 되면서 뭐가 남는다? 아, 뒤에 있는 거는 절대값 지엑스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로 결론이 나겠네. 지엑스래. 어이구, 지엑스가 아닙니다. 지티죠. 속았죠? T. 지티예요. 지티. 됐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돼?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마삼과 육이 아닌 이가 들어가고 삼이 들어가고 이런 상황에서는, 자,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는 상황이니까 여기 있는 이 녀석도 이렇게 가겠죠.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k의 절대치가 될 거니까 이게 플러스가 이렇게 되겠지. 결국에는 요런 극한값으로 가게 되는데, 아, 이 말이구나. 마이너스 삼과 육일 때는 이게 영이 되어서 수렴하지 않는다 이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해되세요? 아, 다시 여기서 보세요. 다 극한값이 존재할 건데, 다 극한값 생각을 해봐. 이와 삼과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될 건데 이거 빼고 나머지 숫자들에 대해서는 뭐가 안 되니까 영이 아니니까 수렴할 거고 얘일 때는 뭐 영이니까 수렴 안 한다 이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근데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마이너스 삼과 육만 있다는 얘기야. 다른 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 G 마이너스 삼과 G 마이너스 삼만 영이고 G 얼마만? 육만 영이라는 얘기야. 이것뿐이다라는 얘기겠죠. 오케이? 다른 거는 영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라고. 오케이? 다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 한번 지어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 위에서 이제 저 부분 보시면 마이너스 삼에서 영이 되도록 만들어 주려면은, 자, 마이너스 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거니까 이 함수를 타고 있는 거고, 그러면 일단 현재 x 플러스 삼의 전체의 제곱이랑 x 빼기 k 형태가 되는 건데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 있어요? 아, 갑니다. 쭉 가서 이렇게 쭉 가서 마이너스 삼인데 얘만 영이 돼야 되고 영보다 작을 때는 얘만 영이 돼야 되는 거고 다른 데에서 영이 생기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여기에 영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 오케이? 그래서 K값 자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도 있고요. 오케이? 또 어떤 걸 얘기할 수도 있어. 얘가 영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뚫리면서 접하는 형태, 완전 세, 세제곱 형태가 돼도 상관없잖아요. 오케이? 다 됐어? 아, 그래서 K 값이 얼마가 되더라도 마이너스 삼이 되더라도 된다는 얘기야. 얘가 되거나 얘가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얘기고, 이제 육을 한번 사용해 봅시다. 예. 얘 한번 사용해 봅시다. 마무리는 니들이 지어래. 이까지만 결론 낼 거예요. 이까지만 결론 낼 거고, 아이고. 오야. 자, 두 번째 밑에 있는 수식 봅시다. x 플러스 a야. 에프엑스가 이만큼 잡혔거든요. 에프엑스가 이만큼 잡혔으니까 그냥 적으면 되겠네. x 빼기 b 더하기 삼 하나랑 x 빼기 b 빼기 k로 잡으면 되는데, 여, 여기서 잘 보셔야 돼. 자, b가 누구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봅시다. 여기 x 플러스 a 같은 경우에는 a 값이 일단은 나왔어요. a 값의 조건이 있나? 양수라는 조건이 있네. A 값이 양수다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는 그래프가 영보다 오른쪽에만 그래프가 그려질 거니까 얘는 절편으로서 역할이 없을 거고, 그러면 여기야. 여기가 문제가 되거든. 여기가 문제가 됩니다. 자, 어, 결국에는 좀 생각을 해봐. 뭐가 돼야 되겠어요, 여기서? x, b가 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이게 음수란 말이야. 오케이? 음수란 말이야. 얘가 음수가 되는 상황이고, 그러면 마이너스 b 더하기 삼이다라는 녀석이랑 육 분, 육만 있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육만 그 근으로 있어야 되는 거라서, 자, 여기에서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적는다라면 마이너스 붙여야 되겠죠. B 빼기 삼이 있을 텐데 이게 분명히 양수야. 그럼 얘는 무조건 얼마가 돼야 돼? 육이 돼야 되겠지. 이해되세요? 얘 무조건 육이 돼야 됩니다. 이해되세요? 무조건 육 돼야 됩니다. 왜? 어? 실근이 하나 가져지는데 그 실근은 얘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육이 되겠죠. 그러면 b는 무조건 구가 돼야 돼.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게 얘가 되면서 이게 앞에 x 빼기 육이 있는 거고 뒤에 있는 거는 x 빼기 구에다가 b가 구 되는 거니까 여기 빼기 k가 되겠지. 얘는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k가 만약에 영 이상이 되잖아. 이 상황이면 얘가 구 이상의 숫자, 마이너스 구 이상의 숫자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구 더하기 k라는 게 구 이상이 되도록 만들어줘 버리니까 육 말고 새로운 실근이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 안 된다는 얘기라고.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아, 마이너스 삼이 되어야지 같아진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아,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k에서 k 값 자체가 얼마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삼이 되어야 된다. 이 문제는 질문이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고 극한 문제들 중에서도 좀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야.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니까 집에 가서 다시 한번 풀어보고 어, 풀어보시면 조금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오케이? 다 됐어? 이렇게 좀 정리하시면 되고, 연속 문제들은 이제 설명을 일단 웬만한 건 다 했거든요. 설명을 해주고 다음 시간에는 미분, 문, 미분 얘기 조금 해드릴게. 뭐 좀 풀어보시면 되느냐. 이게 이십, 이십육 번은 다음 시간에 쌤이 좀 설명해 줄게요. 이십칠 번부터 수학 이해하시면 돼요. 이십칠 번부터 시작해서 뭐 한 오십, 사십육 번까지 합시다. 사십육, 오십 번까지 합시다. 오십 번까지. 요거랑 변형 문제 한 개 더 있죠. 요거랑 변형까지. 얘가 그냥 기출이랑 변형까지 같이 해오시면 되겠네요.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어, 써요, 없어요.